엄청 뜨거워. 뜨거울 때 먹어봐. 으아! 별로야. 얘 나왔어. 너덜너덜하네. 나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되길 바랬는데.
그니까 이게 괜찮다. 급식도.
야, 내가 할게. 짠. 컴퓨터 앞에 놔야지. 알지? 나 컴퓨터 앞에 귀여운 것들 많은 거. 밖에 너무 추워서 옷 갈아입으려고 들어왔어요. 귀여워. 맛있겠다. 태생이가 볶아주는 셀프 볶음밥. 와우! 오늘 주말 점심은 엽기떡볶이에요. 저 뒤에 몽아. 이제 열심히 방을 치워볼게요. 오늘도 출근. 얘는 핸드폰 케이스, 이건 아이패드 케이스에서 케이스를 두 개 시켰어요. 이거는 어텐즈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고, 이렇게 케이스 다른 종류 그림이 들어있는데 너무 뭔가 귀여운데요. 제가 산 케이스는 이 케이스입니다. 잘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어텐즈의 이 케이스 이름이 크리퍼 베이비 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제 핸드폰 기종은 14 프로고, 이런. 근데 이게 생각보다 핑크가 아니라고 했는데 진짜 화면상보다는 실제로 봤을 때 더 연해요, 컬러가. 귀여워서 만족. 만족. 제가 화이트도 하나 써보고 핑크도 하나 써봤는데 다 때가 너무 잘 타가지고 이번에는 블랙을 썼습니다.
이렇게 <laughs> 고양이 스티커가 왔어요. 고양이 스티커. 아이패드 3세대를 쓰고 있어요. 프로 3세대를 쓰고 있고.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펜슬 보관함이 이 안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충전이 안 돼요. 밖에 붙여서 따로 충전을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쪽이 뚫려 있고, 옆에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가방에 넣었을 때 이게 굴러다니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넣어놓을 때는 그냥 이 안에 보관을 하고, 그리고 가방에 안 넣어놓을 때만 여기다 옆에 껴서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 검정색 아이패드 케이스와 핸드폰 케이스를 샀습니다. 아, 충분히 다 먹겠는데?
어. 이건 안 찍어?
찍고 있는데? 빨리 올라가서 김밥 먹고 싶다. 내 거 모자 고르게. 일단 매. 아, 추워. 죄송, 너가 제육구이.
아, 라면 못 참겠어.
어? <laughs> 라면 못 참겠다고? <laughs> 짜증나 진짜. 클리어. 어떻게 이렇게 말끔하게 다 먹었을까? 라면을 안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
아니, 난 먹을 생각이었어. 근데 너 안 먹는다길래. 아, 그냥 혼자라도 먹어야겠다. 응? 나 안 믿었어.
라뽕.
아,
아니? 장수촌.
힘들어.
맛있겠다. 오늘 완전 건강 코스다, 건강 코스. 오늘도 출근해요. 짜라란. 이거 그냥 삼키면 트름에서도 민트향이 난다는 그런 제품이고요. 친구가 추천해줘서 구매했어요. 다음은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 안에 알갱이가 들어간 좀 새콤한 하이츄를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있길래 하나 시켜봤어요. 다음은 이게 뭐냐면 그 사와라는 야키토리를 갔는데 양배추 위에 다시마를 얹어주는 거예요. 근데
되게 짭조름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되게 맛있게 먹길래.
마지막은 이거는 엉덩이 비누예요. 이게 엉덩이에만 쓰는 게 아니라 팔꿈치 같은 데도 써도 되는 그런 각질 제거가 되는 비누 같더라고요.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복숭아 모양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엉덩이 비누를 샀어요. 이거밖에 안 샀어요. 이렇게 해서 2만 얼마에 샀어요. 오늘도 퇴근했습니다. 노잉 좋다. 아니, 주스 같아, 주스.
음.
내가 중심이 되면 안 되지. 엄청 크네. 무서워.
이 괴롭히면 공격한다니까?
야, 쟤 머리가 360도. 무서워.
오.
맛있겠다, 생긴. 뭐 줄 거다. 케이크 픽업. 응? 소원 빌어야지, 아빠. 맛있겠다. 이런 오리발을 시켰어요. 제 거는 롱핀이고 화이트 컬러를 갖고 싶었는데 화이트 컬러가 품절이어서 어쩔 수 없이 블랙을 샀어요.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 보여서 no wash 트리트먼트를 샀습니다. 원래 이렇게 웃긴 것인가? 이렇게 딱딱한 걸로 어떻게 하는 거지? 이제 수영 갈 건데 오늘은 짐이 많아요. 와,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먹어. 탄수화물 먹어, 탄수화물.
응. 아, 다음에 추루 꼭 가져오자.
응.
어찌저찌 왔다.
아니 움직여도 돼, 영상이니까.
비빔면 갖고 올걸.
안 가져왔어?
비빔면 있어.
있어? 그냥 양껏 해.
제조해줘. 생각해보니까 여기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켰잖아. 그냥 꺼버려.
아, 레몬 안 갖고 왔다. 레몬 갖고 올걸.
레몬을 왜 갖고 와?
레몬즙 있는데. 야, 다들 여기 브이로그에 출연해. 이렇게 흔들어줘.
여기 출연해야겠어.
6개월 걸린. 아, 근데 나 좀 손톱이 좀 지저분한데. 유니홈. 김치?
아니, 서양인이라니까.
김치 표류기? 베개너.
오늘은 일요일 마지막 주말이에요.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이제 행궁동 가려고 나왔어요. 먹어볼까?
응.
뒤에 비둘기 있어, 대성아.
라지럼 이거.
응. 타임빌라스 가서 뭘 샀냐면 새로운 수영 가방 이 세컨백을 하나 샀고, 그리고 이런 까만 수영모도 하나 샀습니다. 제가 원래 수영모가 다 화이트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까만색을 하나 갖고 싶어서 검정 색깔 수영모도 샀어요. 이제 고데기만 하면 준비 끝이에요. 투표하러 가고 있어요.
방금 차린 거라고.
찾은 거라고.
아.
날씨 엄청 좋다. 그치?
그러니까.
우리 발? 아니야?